안녕하세요, 에이디 여러분, 에이사입니다. 포켓몬 시리즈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이브이. 며칠 전 이브이 테라레이드 이벤트가 끝이 났지요. 혹시 이벤트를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포켓몬 스바에서 이브이를 극초반에 파밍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브이는 총 8가지 타입으로 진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시리즈 내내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팔데아 지방에서 이브이를 만날 수 있는 곳은 단 3곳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주 보기 힘들다라고 적혀 있는데 서식지는 좁지만 스폰율은 60%로 낮은 편은 아닙니다. 고정 스팟이 학교와 가깝기 때문에 튜토리얼을 완료한 후 게임 극초반부터 파밍할 수 있는데요. 정확한 위치는 인트로 보고 같이 보시죠. Roll intro! 이브이의 첫 번째 위치, 테이블시티에서 서문 쪽으로 나와 길을 따라가다 보면 도착할 수 있는 세르클 마을의 남서쪽에서 스폰됩니다. 피크닉을 통해 노멀 타입 조우 확률을 높여주는 햄 샌드위치를 먹고 파밍하면 좋습니다. 스폰 위치를 돌아다니면서 이브이가 있으면 잡도록 합니다. 만약 스폰되지 않았다면 몹이 리젠될 정도로만 멀리 갔다가 다시 해당 위치로 돌아가면서 리스폰을 시키는 것을 반복하면 됩니다. 이곳에서는 약 10 초반 레벨대의 이브이를 파밍할 수 있습니다. 이브이가 등장하는 두 번째 고정 스팟은 참프루 마을 주변입니다. 마찬가지로 노멀 조우 확률을 높여주는 샌드위치를 먹고 파밍하면 좋습니다. 이곳의 이브이는 30레벨대입니다. 간단한 이브이 극초반 파밍 공략은 여기까지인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모든 이브이 진화체들의 고정 스폰 위치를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진화체를 잡는지, 혹은 가지고 있는 이브이로 어떻게 진화를 시키는지, 이브이의 모든 진화체를 얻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 이브이를 진화시킬 경우에는 테라스탈 타입은 노멀로 고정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지요. Love you, see you, bye!